안녕! 안녕하세요. 요가보고린아보고 요가 강사 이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 문 입구에 서 있는데요. 이유는 스트레칭을 하기 위해서요. 오늘은 초간단 스트레칭 알려드릴 거예요. 어떤 쪽이냐면 우리가 맨날 이렇게 구부정하게 앉, 앉아있거나 이렇게 서 있잖아요. 휴대폰을 만지고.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많이 말려 있기 때문에 어, 어깨 쪽, 뒤쪽에, 등 쪽의 근육은 점점 굳어지고 앞쪽의 가슴 주변에 가난 근육들은 이렇게 짧아지고 타이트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여기를 스트레칭 해주지 않으면, 이 주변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지 않으면 점점 더 우리의 몸은 이렇게 더 굽어져요. 그래서 오늘은 등을 더 굽게 만드는 근육 중에 하나를 더 스트레칭 할 거예요. 앞면을. 일단은 문 열고 닫는 입구에 이렇게 서주세요. 그리고 차렷한 상태에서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자, 그대로 편한 곳에 위치에 양쪽 끝을 잡아주시고 오른, 오른발을 앞쪽, 왼발을 뒤쪽으로 빼세요. 어, 어깨 넓이 한 배 정도로 띄워만 주시고 어, 여기에서 천천히 가슴을 앞으로 밀고 그대로 호흡하면서 바닥 앞쪽으로 멀리 밀어낸다고 생각하세요. 호흡을 마시면서 가슴을 들고 내쉴 때는 그대로 바닥 멀리 툭 떨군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호흡만 하면서 다른 건 할 거 없어요. 호흡만 하시면서 가슴을 조금씩 조금씩 더 앞쪽으로 떨궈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가슴과 어깨 쪽에 연결되는 근육이 당겨짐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 정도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유지하셨다가 여기에서 더 가능하시면 뒤쪽 발로 밀어서 상체를 더 앞으로, 가슴을 더 앞쪽으로 보내세요. 여기에서도 조금 더 자극이 괜찮아지신다면은 팔을 천천히 펴요. 가슴을 밀면서 양팔을 펴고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가슴과 턱을 같이 앞쪽으로 든다고 생각하세요. 두 번만 더 호흡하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었다가 마시는 호흡에 더 위로 들고 이렇게 저 끝까지 스트레칭을 하셨을 때 체중이 앞쪽 다리에 가 있고 손가락 끝까지 저릿저릿한 느낌이 드실 순 있지만 그거는 당연한 반응이에요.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호흡하고 천천히 팔부터 굽혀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이번에는 양발 서서 오른발을 뒤로 보내시고 왼발을 살짝 앞쪽으로. 여기에서는 이번에 반대쪽 다리를 했을 때는 어깨는 똑같이 할 거예요, 스트레칭을. 이번엔 첫 번째로 어깨를 귀 옆으로 쓱 들고 어깨와 팔꿈치를 뒤쪽으로 들어, 들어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가슴을 앞쪽으로 더 밀고 뒤쪽 발 밀어서 체중을 더 앞쪽으로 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가슴을 아래로 툭 떨궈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턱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당겼다가 가슴 턱을 들어 올리고 당기고 들어 올리고 마지막 한 번 들고 여기에서도 똑같아요. 팔을 점점 더 펴면서 가슴을 더 앞쪽으로 보내면서 툭 떨궈주시면 돼요. 똑같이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첫 번째는 가슴과 쇄골, 가슴 이쪽 부분과 쇄골뼈, 쇄골뼈 아래쪽 부분에 스트레칭이 되신다면 두 번째 하실 때는 더 깊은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팔 이렇게 잡고 있을 때 정면을 보이는 팔 근육까지 스트레칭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자극이 많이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굽힌 상태에서 우선에 머물렀다가 점점 조금씩 늘려주시면 되시고, 어, 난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팔을 펴서 끝까지 가슴을 떨구는 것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매트도 없고 정말 초간단 스트레칭, 스트레칭이죠. 꼭 하고 주무시길 바랄게요. 아니면 업무 중간에 해보셔도 좋으세요. 다음 시간에 저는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